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드백해주는 자소서 강의 네벗TV 자소서 강의 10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시즌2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음 시간은 자소서 쓰기 실제에 들어갑니다. 시즌3가 시작되는 셈이죠. 자, 오늘 마지막 시간에는 자신의 스토리를 모으는 법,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을 위해서 어떤 식의 자료를 어떻게 가다듬어야 하는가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자, 스토리를 모으는 방식은 자신의 스토리 중 자신이 속한 조직에 도움을 준 스토리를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자, 먼저 가급적 최근 3년간의 체험을 요구합니다. 유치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이런 것들은 유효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그 뒤로 많이 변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부정적인 상황을 긍정적인 상황으로 바꾼 일을 찾아야만 합니다. 조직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 그것을 극복한 스토리가 가장 좋습니다. 이를테면 혼자 뭘 잘해서 상 받았다는 얘기는 별로입니다. 세 번째, 스토리를 다음과 같은 상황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먼저 위기적 상황이 나와야겠죠. 그래야지 멋진 흑기사의 영웅담이 더 빛나겠죠. 그 다음에는 액션이 나와야 합니다. 그 위기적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액션을 취했는가가 나와야 합니다. 그 다음에 교훈이 나와야겠죠. 교훈은 언제나 조직 친화적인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자, 그거는 뭐 밑에 예문이 나오니까 그때 보기로 합시다. 자, 상황, 액션, 교훈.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상황이 위기적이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상황, 무언가 여러 사람들이 위기에 빠진 상황, 이거를 간략히 개괄을 합니다. 난관을 극복하려는 의지가 구체적으로 묘사되어야겠지요. 그 다음에 그러한 의지를 갖고 이제 액션을 취하게 됩니다. 이것은 의도적인 개선 과정입니다. 의지를 갖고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의 과정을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보여줍니다. 이 액션 부분의 상세한 묘사가 스토리 사실성의 성패를 좌우하게 됩니다. 그냥 무조건 교훈만 나타난다고 한다면 지나치게 결과 중심적이겠죠. 자, 액션이 자세하게 설명이 된다고 한다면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과정 중심적인 묘사가 됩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한테 설득력을 줍니다. 어떠어떠한 결론만 이르렀다는 것만 보여준다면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자, 그 다음에 교훈입니다.
교훈은 언제나 조직 친화적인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그 경험을 통해 자신이 얻은 교훈을 쓰는데 자신의 시도를 통해서 자신이 조직 친화적인 인간으로 변모해졌음을 강조하는 것이 좋겠죠. 자, 이제 봅시다. 이제 A 학생의 경우를 한번 봅시다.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 함께 FC 팔마라는 축구팀을 만들어서 매주 친구들과 축구를 하고 다녔다. 주 포지션은 공격수였다. 늘 내가 골을 넣어야 이길 수 있었다. 그렇지만 우리 팀은 항상 수비가 불안해서 골을 자주 실점하곤 했다. 자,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축구팀에서 상당히 주전의 역할을 했는데 언제나 수비가 불안했다. 이게 지금 위기적인 상황이죠. 경기를 할 때마다 실점을 하고 불안해서 어느 날은 내가 직접 수비수를 자청한 뒤 수비를 했는데 이게 생각한 것보다 너무 힘들었다. 그러면서 내가 왜 수비수들의 고충을 한 번도 생각 안 해보고 수비 불안만 탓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너무 미안했다. 자, 이런 구체적인 액션을 취한 겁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어떤 결론을 얻었냐면 수비라는 것이 뒤에서 묵묵하게 팀의 실점을 지켜주는 포지션이고 골을 넣는 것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구나 하고 괜시리 미안해졌다. 그 후로 나는 줄곧 수비를 하면서 팀의 승리를 지키는 역할을 하게 되었다. 골을 넣고 남들에게 이목이 집중되는 모습보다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면서 뒤에서 파이팅을 넣어주면서 팀을 하나로 뭉쳐주는 수비수가 정말 중요한지 깨달았다. 이게 지금 교훈입니다. 물론 이 학생은 지금 잘 취업해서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걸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자, 기업에서 좋아할 스토리를 모으자. 그런 스토리를 모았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것은 그냥 그 스토리 자체를 그냥 쓸 수가 있고, 아니면 약간 변형을 해서 자소서 쓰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는 그냥 쓰는 경우입니다. 이거는 2015년도에 금호타이어 학교간 학생의 자소서 중에서 지금 발췌를 한 건데, 자, 봅시다. 문제가 뭐냐면 개인적인 어려움과 희생을 각오하고 윤리적 도덕적으로 행동했던 경험. 자, 기업에서 이런 질문을 아주 많이 합니다. 지난 시간에 언젠가 얘기했지만 지금 자소서에 요구하는 인간형은 뭔가 기업의 충성이고 뭔가 자기보다는 뭔가 조직을 위해서 더 노력하는 이런 인간형을 원한다고 그랬었죠. 이건 뭐 거의 모든 기업이 다 이건 그런 걸 원하고 있습니다. 자, 봅시다. 이 학생은 지금 소제목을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라고 적었습니다. 군대 훈련소 시절 제 옆 훈련생은 남들보다 행동이 느리고 미숙하여 적응하기 힘들어하였습니다. 어느 날 대청소를 끝마치고 검사를 받는데 침상 밑바닥에서 걸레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이 일로 조교는 모두에게 얼차례를 주며 범인을 찾았습니다. 걸레로 청소한 사람이 제 옆 동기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두려움에 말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자, 어떤 상황인지 잘 아실 겁니다. 군대에서도 갔다 온 사람들은 특히 잘 알 겁니다. 자, 이렇게 위기적 상황이 닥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학생이 어떤 액션을 취하는지 봅시다. 저는 자진해서 제가 실수한 것이라고 나섰고 벌점과 개인적으로 얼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얼차례 후 자리로 돌아온 저에게 제 옆 동기는 자기의 실수했다고 말하고 저에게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였습니다. 저는 동기가 주눅이 들지 않게 앞으로 더 잘하자며 장난을 쳤습니다. 저희 전우회가 모두에게 전달되었는지 저희 생활관 훈련생들은 누구보다 서로를 잘 생각하면서 열심히 훈련에 임했고 이 시너지 효과로 퇴소 때 조교들에게 인정받는 소대로 중대장님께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러한 그 난관을 갖다가 헤치고 이런 액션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마주왔죠. 자, 어떤 결론을 내리는가 봅시다. 이 일로 저에게 단체 생활에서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이는 긍정적 피드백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금호타이어에서도 나 자신만이 아니라 주변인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일원이 되겠다고 다짐합니다. 자, 아주 조직 친화적인 인간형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됐다는 것을 갖다가 얘기하죠. 그래서 결국은 조직 친화적 인간형을 아마도 이 기업에서 받아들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기업에서 좋아하는 스토리를 모아서 이렇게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3단계로 설명을 하는 것. 이렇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대단히 좋은 긍정적인 인상을 받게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 다음 맨 마지막으로 이야기가 자기 주도적인 스토리여야만 하지요. 무슨 얘기냐면 다른 사람이 잘한 것을 써놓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언제나 자기 자신이 사건의 중심인 그런 이야기를 찾자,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모으십시오. 그래서 자소서의 각 항목이 요구하는 대로 거기다가 내가 주장하는 바를 입증하는 에피소드로 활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맞길 바랍니다. 자, 이제 시즌3를 예고하겠습니다. 이제 자소서 쓰기는 풍부한 예문, 초보도 접근이 가능하도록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3장 자소서 쓰기는 성장과정, 성격의 장단점, 지원동기, 입사 후 포부. 이게 지금 일반 자소서에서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포맷입니다. 여기다가 요즘은 지원동기 및 입사 후 포부를 같이 쓰는 경우도 또 많이 나타나고 더 많이 나타나는 경우는 경험을 요구하는 유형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따져보고 맨 마지막에는 1분 자기 PR을 다루겠습니다. 자, 자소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네벗 naver.com으로. 자, 다음에는 실제로 자소서 쓰기가 이어지고 이른바 시즌3 첫 시간으로 성장 배경을 다루고자 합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제가 다음 동영상을 올릴 때 여러분께서 바로 인지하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